안녕하세요. 캠핑하는 나무늘보 슬룻입니다. 오늘은 2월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캠핑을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출발은 저 혼자 하고요. 가족들하고 같이 가려고 했는데 아이들이 오늘 한자 급수 시험을 학교에서 본다 그래요. 한자 급수 시험을 본다 그래서 3시에 끝나고 4시 끝나서 그쯤 출발해서 늘 엄마랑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멀리는 못 가고요. 자주 가던 무안의 송계 솔밭 해변이라고 있어요. 혼자 자주 갔었는데 그쪽으로 목적지를 잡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캠핑을 가는 것 같아요. 거의 한 달 더 걸린 것 같은데 올해 들어서 거의 겨울에도 자주 못 갔고요. 12월 달에도 거의 못 갔고 1월 31일, 1월 1일 이때 한번 해돋이 캠핑 한번 갔었고, 그리고 그 후에 저기 충청도 칠갑산 쪽에 1박 2일로 한번 갔었어요. 그리고는 캠핑 가는 건 처음입니다. 중간에 이제 캠핑카 타고 명절새로 고향집 갔다 온 거 빼고 캠핑카 운행 자체도 얼마 안 됐죠. 많이 안 했죠. 어쨌든 정말 오랜만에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금요일 밤 어제 출발하려다가 혼자 가서 딱히 2박 3일 보내기는 좀 애매해서, 그리고 비도 어제 좀 와가지고 그래서 오늘 출발하고 있고요. 현재 시간이 11시 27분입니다. 11시 반. 아침 일찍도 준비를 했는데 이것저것 좀 뭐 좀 사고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어졌어요. 잘 가서 캠핑을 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샀고요. 와규 본 갈비살하고 부채살. 소고기는 소고기인데 한우는 아니고 호주산입니다. 한우 너무 비싸서 한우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거 올려줘야죠. 대파 올려줘야죠. 김치도 요새는 캠핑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용기에 담아서 나오더라고요. 이러면 훨씬 편합니다. 확실히. 이런 안 그러면 비닐봉 담긴 것도 꺼내서 썰거나 이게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뚜껑 열어서 넣고 먹으면 됩니다. 소금만 그래서 소금만 찍어서 이렇게 익고 있습니다. 술은 고해 소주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그 페트병으로 안 나와요. 유리병으로만 나오는데 페트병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직 안 나오더라고요. 오랜만에 나왔더니 너무 좋아요. 오늘 토요일 지금 이제 12시 좀 1시쯤 됐는데 아직 날이 추워서 그런가 많이 오지는 않으셨어요. 오늘은 2월의 마지막 주말이에요. 그동안 통 캠핑을 못 다녔어요. 겨울에 추워서 많이 못 다녔어요. <coughs> 어떻게든 이번 주는 가자 하고 왔습니다. 저희 이제 캠핑카를 사고 캠핑카에서 요리를 해먹기 위해서 산 가전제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인덕션입니다. 그래서 휴대용 인덕션이고요. 이제 분리가 돼요. 이거 뚜껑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이렇게 이거는
불닭 소스에 그냥 묻혀서 먹어본다.
맛있다.
나도 젓가락 하나 주세요.
나도 줬는데 여기.
아, 여기 있네.
아, 이건 엄마 거 젓가락. 너 포크.
내가 좋아.
포크 젓가락 줘?
별로 안 매워요.
그지? 별로 안 맵지?
이걸 조금 익히고 할 거야.
블랙 쿨빡빡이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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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 반사.
나보다 못생긴 마사!
예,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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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상이야. 내 영상이야. 내 영상이야.
내 영상이야.
내 영상이야. 안 돼.
어?
이렇게
밤 영상인데?
내 영상.
화장 삼각티비 내 영상.
내 영상.
김가루 없어요?
가면집이는 내 영상.
있어요.
하트 볶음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하트 볶음밥 위에 김가루. 우리 사랑하는 엄마가 김가루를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지? 아들들?
엄마가 해준 볶음밥이 먹방.
나 부시기 싫어.
먹어봐. 아빠는 숟가락이 없어서 못 먹겠다.
너 이제 숟가락 줄 거야.
부시기 싫어.
왜 부시기 싫어? 먹으라고 한 걸?
너무 멋지잖아.
아빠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식어버렸는데. 일단 오늘.
아, 이렇게.
먹어.
이따 덜어줄게, 엄마가.
자, 먹어보겠습니다.
알겠다.
너희 줘, 엄마 덜어줄게.
내가 이거 새거 그릇 없어?
그냥 먹어도 돼, 그거.
맛있네. 그래, 술이 짜라니까 더 맛있잖아. 응?
씻어? 아니, 양말 벗어버려. 발 꽁꽁 언다.
맛있지?
이거 맛이 어떻게 날까요?
이상한 괴물의 맛이 날 것 같아.
이것 좀 해주실래요? 조미유를 아까 안 넣었기 때문에 조미유를 하나씩 넣어서, 아니 여기 소스 그릇에 넣어주세요.
아, 맞아, 이것도
아들내미들이 무슨 라면? 짜+신+구리, 짜파게티, 신라면, 너구리를 합쳐서 짜+신+구리 라면을 끓인다고 합니다.
손 여기서 이거는 너구리 신라면.
넣고 이거 넣고
안 부시고 먹어도 되겠어?
다음에 부셔서 넣읍시다.
이게 들어가네.
시간 조절을 원래는 5분인데 볶으니까요. 한 4분 정도만 볼까요?
이거 소스가 아닌 것 같은데
삶아지 위에는 안 삶아지잖아, 라면은.
나도 섞어보고.
이게 뭐 면을 또 이렇게 공기 중에 해주면 면발이 쫄깃해져요. 들었다 올렸다. 오늘 여기서는 버려줄게. 소스를 넣어주세요. 살살 넣어주세요.
소스를 넣어보겠습니다.
부으면 안 돼.
밑에 제일 아래다 좀 가야 되겠죠. 이렇게.
지금 소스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다음에 너희가 하세요.
와, 이렇게 맛있게 되었습니다.
잘 나와?
이제 한번 면을 넣어보겠습니다.
면 투하!
근데 이거 그냥 짜파게티가 되는 느낌이지만
아니, 소스가 좀 다르잖아요.
소스 많이 다르죠?
자, 이제 불을 켜주세요.
몇 도? 10도?
한 5나 중불로 해주세요. 5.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거 섞어? 아빠,
살살살 한 4분 정도 했기 때문에 너무 불지 않게 면이 속 소스가 고루고루 이렇게 살살 이렇게 지금.
이거 냄새가 확실히 다른데요.
우리 여기 소세지를 좀 넣을까요?
좀 넣자. 이거 맛이 확실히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요.
한 30초 후에 이제 끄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예. 너구리 냄새도 나네. 잠깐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때, 상이?
맛이 이거 짜파게티에다가 짜파게티가 좀 더 매콤해진 느낌입니다.
별론 것 같은데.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상이 무슨 맛이야?
그냥 짜파게티가 매워진 것 같은데.
신라면 맛이 좀 나는 거고, 그러면 너구리랑 너구리 맛은 안 나?
너구리 냄새가
너구리 냄새가 나?
냄새는 너구리, 맛은 짜장면과 신라면.
썩 맛있진 않나 봐? 맛이 별로야?
내가 먹어봐도
<laughs> 별로야? <laughs> 상이도 솔직하게 맛이 어때?
좀 별로야.
상이는
짜파게티가 매워진 정도?
맛있진 않아? 10점 만점에 몇 점? 7점? 맛이 좀 애매하다.
그러니까 뭔가 맛이 없진 않은데
좀 애매하네.
좀
그 맛도 아니고 좀 저 맛도 아닌 느낌.
다음번 신라면 빼는 걸로.
다음엔 너구리만 같이 넣는 걸로.